어서 오세요. 빅마마 이혜정입니다. 오늘은요, 요리하는 사람은 늘 그런 생각을 하죠. 어떻게 잘 만들어서 어떤 그릇에 담으면 정말 먹고 싶은 요리가 될까? 정말 내가 한 요리가 얼마만큼 멋지게 보여질까? 이런 생각 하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글쎄요, 제가 시집가는 날 시어머니 아버지 밥상 차렸던 그 기분 생각해서, 아, 이런 분들에게 오늘 어떤 그릇을 어떤 음식에 맞게 사용하면 좋을까? 어떻게 활용하면 좋을까? 한번 얘기해 보려고요. 첫째 그릇은요, 용도를 알고 담아야 되죠. 우리는 국물이 많은 나라잖아요. 음식이. 국을 담는 그릇, 밥을 담는 그릇이 다르죠. 요거는 하얀 그릇이 뭐든지 제일 깨끗해 보인다는 건 여러분도 너무 잘 아시잖아요. 근데 너무 하얘면 지루하잖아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색은 이렇게 라임이나 민트나 연한 블루나, 흔히 할 때 왜 음식은 또 푸른색에 담으면 음식은 맛이 없어 보여. 붉은색에 담는 게 좋아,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 가장 좋아하는 제 그릇의 기본은 이거라고 생각해요. 보세요. 이렇게 그 라임으로 점박이를 점선을 둬서 약간의 신선한 느낌을 주는데, 이런 색깔의 그림은 따뜻한 음식을 담아도 찬 음식을 담아도 어떤 것도 소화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일단 저는 이 그릇엔 잡채를 담아 볼 거예요. 우리가 왜 잡채 같은 것도 너무 이렇게 막 벌어진 접시에 담으면 조금 너저분해 보일 때가 있죠. 될 수 있으면 이런 접시에 담아 모아놓으면 그냥 턱 담아도 조금 이렇게 얌전한 느낌? 우리 음식이 주는 가장 온순한 느낌을 줄 수 있다는 거죠. 같은 크기에 넓은 거, 오므라진 거를 같이 사용하면 훨씬 더 한국 음식을 쓰는 다양한 용도가 될 수 있어요. 여기단 전을 넣죠. 여기단 잘 구워놓은 생선을 한 토막 놓을 거예요. 물론 색깔은요, 늘 통일감을 주는 게 첫 번째예요. 그래서 그릇도 잘 아직 내가 해본 경험이 없어, 음식을 내가 잘 안 담아봤어 라고 생각하시면 무조건 하얀 그릇으로 시작을 해보세요. 자, 그런 다음에 꼭 요런 타원형 하나는 준비하시라는 거죠. 요건 제가 디자인한 저 빅마마 이혜정의 접시예요. 제가 가장 좋아하는 접시인데 같은 라임 계열로 요건 조금 굵은 색을 넣었어요. 마찬가지로 생선을 놓던지 뭐 이렇게 탕수육 같은 거. 사실 이 타원형 그릇 접시를 잘 활용하면요, 가장 기분 좋게 쓸 수 있는 게 이거예요. 음식 담는 재미도 볼 수 있고요. 여기다 섭산젓 같은 거에서 쪼록쪼록쪼록쪼록 놔도 좋고, 이런 접시는 이제 음식 해가지고 이렇게 잣을 좀 뿌리고 싶은 그런 느낌이 있는 접시죠. 똑같은 라인에 이런 줄이 들어있는 제가 디자인한 제 접시인데요. 너무도 사랑하는 접시예요. 음식은 첫 번째가 신선해 보이는 게 첫 번째잖아요. 똑같은 흰색의 기본적인 색깔에 패턴은 다르지만 그 색깔 계통은 같이 가는 거. 이게 상차림을 했을 때 아주 통일감을 주고 단정한 상차림을 하는 방법이에요. 물론 국그릇 밥그릇도 요렇게. 저는 오늘 여기다가 자, 이렇게 큰 접시를 하나쯤 놓을 거예요. 이렇게 사각이 얇은 접시도 좋고요. 이렇게 안에 국물이 살짝 있다면 이런 큰 접시도 좋은데, 음식을 잘 못하는 신혼의 초보의 주부가 집들이 하든지 시어른 생신을 하든지 남편 생일잔치를 처음 차린다면 이런 큰 걸 하나 좀 대표 선수로 탁 놔주는 거예요.
이렇게 놔주면 뭔지 하나 가득 가장 정성스러운 굉장히 가성비가 좋은 이런 접시인데요. 여기다가는요, 아주 전을 하나 가득 탁 여러 가지 삼색전을 다 붙여서 여기다 놓든지, 아니면 그야말로 왜 우리 음식에 그런 거 있죠. 갈비찜 같은 거. 반드시 이렇게 동그란 데다 국물이 있어 놓긴 하지만 좀 멋스럽게 이렇게 턱 펼쳐서 젊은 신혼부부답게 이렇게 뿌려놓는 것도 아주 좋은 상차림을 꽉 차게 하는 방법이에요. 큰 게 하나 일단 들어가면 별 큰 많은 음식 없이도 꽉 찬 것처럼 산의 진미가 다 있는 것처럼 이렇게 차려지죠. 꼭 실용성만 생각하신다면 이게 식기세척기에 들어갈 수 있어 없어? 요것부터 따져보는 게 실용성을 주는 첫 번째죠. 마구 쓰겠다고 생각하면 뭐 편한 것들이 많죠. 시중에 나와 있는 코렐이나 이런 것들은 정말 편리하게 잘 깨지지도 않고 아주 단단하게 쓸 수 있지만 그릇이라는 게 늘 편리하지만은 않잖아요. 우리가 늘 평상시에 바지나 뭐 스커트 같은 거, 진 같은 거 쉽게 편하게 입고 다니지만 어느 날 한 번쯤은 아주 진주 귀걸이 걸고, 뭐 진주가 가짜든 진짜든 간에 걸고, 한 머리 핀도 하나 꽂고 예쁜 블라우스를 입고 촛불을 하나 켜는 와인 상차림도 하고 싶을 때가 있죠. 젊은 분들은 조금 이렇게 bone china 이런 거보다 그냥 차이나 좋겠죠. 예전에는 뭐 굉장히 로얄 알버트 이렇게 노리다케 그런 외국 브랜드가 많았지만 지금 우리 한국 도자기 너무 좋아요. 우리 행남 도자기 너무 좋잖아요. 이거 비밀인데요. 우리 한국 도자기에서 세계 유명한, 아주 유명한 이런 그 dinnerware들, 이런 파인 다이닝에 쓰는 이런 좋은 그런 그 디너 세트들을 만들어서 OEM으로 역수출한다는데 너무 놀랬거든요. 굳이 외국 안 따지셔도 한국 도자기, 행남 도자기 너무 좋은 그릇들 많다는 거 요거 한번 구경 삼아 가보세요. 직매장들이 있더라고요. 죄송. 예, 원장님. 원장님 밥 좀 주세요. 강아지들 오늘 스케일링 해가지고 마취하고 지금 <laughs> 그렇다고.